가성비 면도기 4종 비교, 보거스, CozyTemp, VGR, 엔첸의 솔직 후기를 알려드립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고 당신에게 맞는 면도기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보거스 스킨 쉐이버 VG924는 USB 충전식 남성용 전기 면도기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선사합니다. 트리머 기능까지 갖춰 편리하며 29,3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남성 정밀 전기온수기 설치를 위한 완벽한 부속품과 감압밸브 세트. 30,000원으로 편리한 온수 사용을 시작하세요. 기본 설치 부속까지 모두 갖춰져 있어 설치가 더욱 간편합니다. 3위입니다. CozyTemp 남성 전기 면도기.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하세요. 3중 헤드로 완벽 밀착, 휴대와 충전까지 간편해요. 지금 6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남친 선물로도 최고. 2위입니다. 작고 강력한 VGR 남성 미니 전기 면도기가 할인가로 여행, 출장, 차량에서도 간편하게 깔끔함을 유지하세요. 콤팩트한 디자인과 뛰어난 절삭력으로 부드러운 면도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남성분들을 위한 놀라운 기회. 엔첸 부스트 헤어 이발 면도기를 파격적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면도와 이발을 한 번에 해결하는 이 제품을 58% 할인된